저 혼자 해볼게요. <laughs> 네, 네. 저한테 뭐 해주실 수 있는 말 있으면 <laughs> 네, 편하게 대본도 없고 <laughs> 질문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
어, 갑자기 이렇게 다이렉트로 하려니까 어, 조금 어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, 음, 네, 순서가 생각 정리가 안 되는데 일단 일단 가람이 엄마를 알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어, 음, 다 알고 있는 일이지만 사실 삶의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 어, 기쁘고요.
네. 네, 없다고 생각하세요. 네네네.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네. 네, 저만 찍고 있어요. <laughs> 아, 네네네. 어, 네. 어, 아, 네.
음, 그 얼마 전에 어, 물에도 물이나 이런 이 밥에도 이렇게 사랑한다, 좋아한다 말을 해주면은 어, 어, 뭐 이렇게 어, 물의 결정체가 예쁘게 이렇게 눈의 결정체처럼 예쁘게 나온다고 해서 그것도 알고 있었지만 사실 다시 한번 듣게 되어서 음, 너무 신기 신기했어요.
<laughs> 네네. 아, 네네네. 네네. 음, 네. 예. 네. 네. <laughs>
<laughs> 음, 음, 그리고 음, 음, 모든 삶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이런 시각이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을 하시는데, 어, 다 알고 있지만 이거 역시 실생활에 적용하기는 사실은 어려워, 어려운데, 음, 그때마다 가람이 엄마가 해준 그 긍정적인 그 시선을, 시선과 말을 생각하면서 내 자녀한테 적용을 하니까 사실 작은 부분이지만, 어, 그 생활의 변화가 오는 것 같아서 기뻐, 기뻤어.
음, 음. 나, 어, 네네네네. 네네. 감사합니다. 네네. 음, 어, 네, 그렇죠. 어, 네. 네. 네네. 어, 정말, 어, 정말 말씀 잘하시는데요.
기뻤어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어, 어, 그리고 딱 화가 나려고 할 때, 그때 내가 이 말을 해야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 순간에 가람이 엄마가 한 말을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으로 말을 실생활 적용을 해봤는데 아 사실 그 상황이 너무 편안하게 지나가게 되었어.
네네. 네. 음, 음. 어, 네. 아, 네.
너무 좋아, 좋았었던 적이 얼마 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네. 어, 감동이네요. <laughs> 네.
또 예를 들면 음, 저희 신랑이 음, 옷을 건조대에 이제 널어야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충분히 저 작은 건조대에 다 넣을 수 있는데 큰 건조대 하나를 꺼내가지고 꼴랑 다섯 개의 손수건을 늘어놔, 늘어놨는 걸 봤는데 사실 그 순간에도 아니 이, 이거 뭐 어
음, 네. 음, 음. 어, <laughs> 어, 네. 맞죠? 올라오죠? 답답하고, 막, 왜 이렇게 일을 못하나, <laughs> 남자들은.
그러니까 음, 이게 그냥 작은 건조대에 딱 걸치면 그 옷으로 끝나는데 이 좁은 집에 큰 건조대를 해서 다섯 개를 걸쳐놨는데 사실 잔소리가 나올 뻔했는데 그 순간 아 이거 저 사람의 생각이다.
음, 음. 끝나잖아요. 네. 음, 음, 네.
그냥 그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음, 시각이 생겼다는 거죠.
음, 네. 어,
그래서
<laughs> 어,
음, 이제 가람이 엄마 말이 이제
어, 네.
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시각 거기서 보통 사람들은 잘 되지 않는데 음, 그게 음, 가람이 엄마가 잘 된다는 게 너무 좀 신기하고 음, 음, 그 그, 음, 모든 사람은 심각하게 생각하는 그런 자녀 문제나 아니면 시댁이나 남편과의 문제에 대해서도 음, 좀 명쾌하게 풀어주는 그런 말과 어, 그런 재주 <laughs> 이런 거, 어, 그런 거에 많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 음, 네. 음, 음, 네네네. 음. 아, 네.
음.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아, 아니 구체적으로 말도 하고 싶은데 어, 다 생각이 안 나네.
네. 네네. 하셔도 돼요. 네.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요. 맞죠? 이렇게 다, 다, 갑자기 그냥, 예, 그냥, 예, 그냥 켜놔야 돼요.
아, 그래, 갑자기 말하라 그래서
<laughs> 네.
이 라이브야 세상에.
예, 예. 그러니까요. 저도 이렇게 카메라 켜니까, 어, 너무 뭘 해야 될지 막 머릿속이 막 하얘지더라고요.
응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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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. 근데 처음에 정말 잘하셨어요. <laughs> 처음에 잘하셨어요.
그게 예, 눈의 결정체가 물에도 그 결정체가 있다는 거기서 맞다.
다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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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은데 내가 예를 들어서 큰애가 말을 너무 막 안 듣고 어, 버릇없이 굴 때 또 험한 말이 나오려고 했는데 아, 아, 우리 현, 현, 현진아 나나 모든 생명의 근원이 이 다 물로 이제 이루어졌다는 그, 그 가람이 엄마의 말을 한 번 더 되새기면서 아, 이, 이 결정체가 응?
어, 네네. 아, 네네네. 예, 예.
그 괴물처럼 생기면 어, 너무너무 못생겨서 이거 싫은 것 같아.
음, 음,
<laughs> 그래서 긍정적인 말로 한 번 더 생각을 하면서 예쁘게 말을 해주고, 어, 그러면서 그 물의 예쁜 결정체를 생각하면서 내가 내 자녀한테 말을 해 주었더니, 아, 너무, 어, 받아들이고 현지도 현진아 나나
음, 음, 맞아요. 네. 응. 어, 네. 어, 네네. 음, 음. 네.
좀 수월하게 지나갔던 것 같아.
네. 네. 저도 언니한테 그런 얘기를 하- 해주면서 할 때도 저도 공부가 됐던 것 같아요.
어, 음,
어, 저도 다시 한번 <laughs> 얘기하면서도 또, 어, 어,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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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얘기하면서 또 배우면, 배우고, 깨닫고, 그런 것 같아서, 어, 저도 많이 도움 됐거든요. <laughs> 어, 네, 그럼요.
다행이네.
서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는 사람들 만나면 이렇게 인생 공부하고 너무 즐겁게 보낸답니다.
어,
<laughs> 네. 신경 쓰지 마시고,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, 그냥, 어, 그냥 쭉 얘기하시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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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계속 더, 더, 더 하라고.
네, 저, 아, 예. 아니면 이제 끝났어요. 네.
끝났어요.
이제 끝났어요. 끝났.